아, 시원하다.
고급 아로마 오일이라 속에서부터 시원해지는 느낌이네. 오늘은 케이타군과 일상의 피로를 풀기 위해 오일 마사지를 받으러 왔다.
아, 녹아버릴 것 같아. 거기 좀 더 세게 부탁해요.
저는 허리 쪽을 중점적으로 부탁해요. 오늘은 한 마사지사에 대해 이야기할까 한다. 아, 드디어 여기까지 왔군. 그의 이름은 오쿠다 타이세. 그는 지인 노다 시게오의 집에서 밤을 새워가며 앱 개발에 한창이다.
너무 무리하지 마.
알고 있어. 근데 이 앱은 진짜 잘 팔릴 것 같아서 제대로 해보고 싶다고.
나도 같은 생각이지만 몸이 상하면 다 소용없다고. 난 지금부터 좀 잘게.
네네. 그들은 사이가 좋아서 회사를 같이 세울 정도였다. 밖이 밝아져 올 때쯤.
아, 완전 좋은 날씨네. 난 그랬듯이 조깅 좀 하고 올게.
어, 알았어. 음, 조심해.
돌아오면 다시 시작할 거니까 잠 좀 깨고 있어.
네네. 아, 아, 또 잠들었네. 아, 안 돼, 안 돼. 아, 몸이 너무 피곤해서 여기저기 뭉쳤네. 아, 출장 마사지라도 부탁해볼까?
이 주변에는 사장들이 많이 산다고 하니까 오늘 손님도 그중 한 명일지도? 매니매니 마사지입니다. 담당 유미카입니다. 난 예쁜 데다 마사지도 너무 잘하니 좋아하겠지? 팁 왕창 받는 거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죠.
으, 뭔가 머리도 수염도 엉망이잖아? 이거 보나마나 가난한 사람인데. 아, 그냥 가고 싶다. 아, 네, 실례하겠습니다.
정돈되지 않은 짐을 보자 점점 유미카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다.
뭐야, 이 더러운 집은. 딱 가난하고 일도 못하는 인간 집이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시술을 희망하시나요?
요즘 마사지사들은 이렇게 고압적인 태도인가? 저, 전신지압 육십 분 코스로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그건 안 되겠는데요.
네? 왜, 왜죠?
이렇게 더러운 집에 사는 사람을 만지면 가난이 옮을 것 같아서요. 그럼 이만.
그렇게 말하며 유미카는 가버렸다. 하, 요즘 마사지사들은 다 이런 식인가? 그는 망설이다 마사지 가게로 다시 연락을 해봤다. 그러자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당장 다른 마사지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아, 다행이다. 아까 그 사람은 특이한 사람이었군.
금방 벨이 울리고 다른 마사지사가 왔다.
매니매니 마사지입니다. 방금 전 일은 정말 죄송했습니다.
아, 방이 좀 더러워서 놀라실 수도.
아니요, 방의 상태는 시술과는 상관없으니까요. 아까 전에 온 스텝이 실례되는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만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번엔 성실한 사람이 와줘서 다행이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세가 눕자 대신 온 스텝인 사야가 열심히 마사지를 시작했다. 아, 정말 좋다.
다행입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사장님, 부르셨습니까?
아, 어깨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서 쉬는 시간에 마사지를 좀 받고 싶네요. 출장 마사지 좀 불러줄래요?
알겠습니다.
네, 매니매니 마사지입니다.
출장 마사지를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아, 출장 말씀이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전화번호와 주소를...
조금 후 타이세가 있는 회사 앞에 설레는 발걸음으로 유미카가 등장했다.
드디어 사장님이 날 부르다니 완전 당첨이잖아. 나의 완벽한 기공 마사지에 녹아버리고 마음에 들어버리면 매번 날 지명할 거고 매번 왕창 팁도 주고 주다 보면 마음까지 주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사장님의 사모님이 되는 거야. 매니매니 마사지 유미카입니다. <laughs>
아,
내가 너무 예뻐서 놀랐나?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 네, 자, 잘 부탁드립니다. 이 사람 얼마 전에 시술 거부하고 가버린 그 마사지사잖아. 그때랑은 태도가 너무 다른데. 뭐지?
그럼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날 못 알아보는 것 같으니 어쩔 수 없지. 귀찮으니 그대로 둘까?
요청사항 있으시면 뭐든 해드릴 테니 염려 말고 말씀해주세요. 역시 사장님이시니 일반 분들과는 어깨가 뭉치는 것도 다르네요.
아, 그, 그렇습니까?
재능이 넘쳐서 너무 바쁜 사람의 어깨 같은 느낌이네요.
아, 그런가요?
저 나중에 독립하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사장님은 이렇게 큰 회사를 경영하실 정도니까 완전 돈도 많으시겠죠?
네, 그럭저럭.
그럼 제가 독립할 때 투자해 주실 수 없나요?
음, 굉장히 좋은 마사지를 해주었으니 검토는 해보지. 참나, 너 같은 마사지사에게 투자할 리가 없잖아. 차라리 돈을 갖다 버리고 말지. 또 기회가 되면 부탁드리죠. 사회생활이다, 사회생활.
어머, 진짜요? <laughs> 기뻐라. 투자건도 검토 잘 부탁드려요.
으, 징글징글하다 정말. 다음날, 유미카는 케이타군에게 마사지 시술 중이었다.
손님, 어떠세요?
야, 좋아요.
근육이 정말 대단한데? 트레이너인가? 아님 운동선수?
여보세요? 모로보시? 어쩐 일이야?
지금 니코랑 게임하고 있는데 케이타군도 올래?
아, 지금 마사지 받고 있는 중이라 끝나면 갈게.
모로보시? 모로보시라면 그 모로보시 재벌? 그 사람이랑 친구인 거야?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재벌 모로보시님의 친구라면 어디 회사 사장님인가? 저 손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은 전국 여러 곳에서 타코야키 가게를 하고 있어.
전국이요? 대단하시다. 이 사람 전국에 매장 있는 그 타코야키 가게 매니타코의 사장님인가 봐. 이 사장님 마음에 들어서 자금 원조를 받게 되면 음, 할 수 있어. 시술 완료됐습니다.
정말 몸이 가벼워졌어. 고마워요.
저희 가게는 마사지 후에 개별 데이트 옵션이 있는데 어떠세요?
그런 멋진 옵션이 있단 말이야? 좋아, 좋아.
그렇게 두 사람은 디너 데이트를 하게 되고
저 케이타 씨에게 상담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요.
뭔데?
실은 개인 마사지 샵으로 독립하고 싶어서 가게를 빌리려고 하는데요.
응, 응.
그래서 도움을 주실 분들을 찾고 있는데요. 다음번에 가게 후보지를 보러 갈 때 같이 가주지 않으실래요?
가게 후보지를 같이 봐달라는 거지? 같이 둘러보는 것 정도라면 도와줄 수 있을지도. 좋아, 좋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와줄게.
정말요? 좋았어. 매니타코 사장님께 독립자금 확보! 너무 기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모로보시? 지금 끝나서 이제 가려고.
말투가 좀 특이하긴 해도 모로보시님이랑 친구라니 역시 대단한 사람일 거야.
며칠 후 그녀는 케이타군과 만나기 전 가게 후보를 둘러보고 있었다.
이 가게 한눈에 반해버렸지롱. 다행히 협조해줄 사람도 찾았고 여기로 할까봐.
이 가게 자리가 비는 게 정말 기적이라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오늘만 해도 열 건 정도 문의가 왔답니다.
여기에 마사지샵을 열게 되면 성공 확정이지. 역에서도 가까워서 손님도 많을 테고 리노베이션 되어 있어서 깨끗하고. 이렇게 좋은 가게 누구에게도 뺏기고 싶지 않아. 매니타코 사장님이라면 이 정도 가게 착수금 정도는 용돈 느낌으로 내줄 수 있겠지? 결정했어요. 계약할게요.
감사합니다. 저녁이 되자 그녀는 케이타군과 만나 이미 계약한 가게를 다시 보러 갔다.
얼마 전에 얘기했던 가게 후보 말인데 여기로 결정해버렸어.
오, 깨끗하고 위치도 좋고 괜찮네. 벌써 계약한 거면 나 필요 없었구나.
뭐야, 여기 계약했으니까 제일 중요한 그 부분에서 필요한 거지.
착수금 오백만 엔 되겠습니다.
뭐?
나의 독립을 위해 투자해주는 거지? 잘 부탁해요.
뭐? 투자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유미카를 응원해주긴 하겠는데.
케이타 씨, 그 전국에 매장 있는 매니타코의 사장이잖아. 이 정도라면 용돈으로도 해결할 수 있지? 바로 딱 해결해줘요.
아, 아니, 난 그저 타코야키 가게나 매점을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을 뿐이야. 그렇게 큰 돈은 내줄 수 없어. 미안해.
뭐? 그냥 알바생이라고? 알바 주제에 마사지 같은 걸 받다니. 너 같은 가난한 인간은 쇼핑몰 마사지 체어에나 앉아있으라고!
그렇게 케이타군에게 소리친 유미카는 화내며 가버렸다.
열 건의 음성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여보세요? 요시자카 유미카 씨. 부동산입니다. 계약하신 가게의 착수금을 아직 못 받았는데요. 빨리 입금 부탁드립니다.
정말 최악이야. 오백만 엔이 나한테 있을 리가 없잖아. 으이, 정말. 이게 다 그 알바생 때문이야. 그 자식이 내 계획을 다 망쳤어. 그래도 그 가게를 포기할 수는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그 사장님 날 마음에 들어했었지? 마음도 약해 보였는데 좀 졸라보면 해주지 않을까?
유미카는 부르지도 않았는데 타이세의 회사로 갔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오늘 마사지 부른 적 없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쯤이면 제 마사지가 생각나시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미리 와봤어요.
아니요, 필요 없습니다만.
예전에 마사지 받으실 때 제가 해드린 게 최고라고 하셨잖아요. 자, 거절하지 마시고 마사지 받으시죠.
그때 사야가 방으로 들어왔다.
사장님, 시술 준비 됐습니다. 어라, 유미카 씨, 어떻게 여기... 사야, 너 왜 여기에...
난 내 전속 마사지사로 사야 씨를 고용했어. 그래서 더 이상 널 부를 필요가 없지. 아, 사야 씨, 부탁드립니다.
어, 네.
사야는 유미카가 신경 쓰였지만 마사지를 시작했다.
뭐라고? 너 손님을 뺏어가는 건 도리가 아니지! 비켜! 사장님은 내 손님이야!
유미카는 사야를 밀어버리고 타이세를 마사지하려 했다. 그러자 나에게 손대면 가난이 없는다고 하지 않았나?
네? 어, 그게 무슨 말씀... 서, 설마 그때 그 더러운 집? 그럴 리가...
그때 비로소 타이세가 그 시술 거부했던 손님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다.
아, 아니 그게 그때는 제가 좀 피곤해서.
바쁜데 좀 실례할게.
뭐야, 이럴 수가. 왜 여기 모로보시님이?
이 회사를 설립할 때 모로보시 재단에서 원조를 받았기 때문이지. 그래서 가끔 모로보시님이 오셔서 조언을 해주신다고.
세계에서 손꼽히는 재벌의 수장, 이 사람이라면.
유미카는 나를 보고 눈빛을 바꾸며 다가왔다.
저 세계에서 손꼽히는 재벌 모로보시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모로보시님 전속 마사지사가 될 테니 어떻게 제 개인 마사지샵에 투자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저 모로보시님 지인이신 케이타 씨도 인정해주신 마사지사거든요.
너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은 나도 들었어.
네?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해서 가난해 보이는 사람은 시술을 거부하질 않나. 돈이 많아 보이는 사람한테는 일부러 접근하질 않나. 그렇게 케이타 군에게 마음대로 접근하곤 알바생이란 걸 안 순간 심한 말까지 했다지?
그, 그건...
너 같은 사람에게 내가 투자를 할 수는 없지.
이럴 수가...
케이타 군은 그런 널 욕하긴커녕 착각하게 해서 미안해하고 있다고. 넌 내 역린을 건드린 거야. 잘 기억해두라고. 그렇게 돈을 준비하지 못한 유미카는 울며 계약을 취소했다. 그러나 위약금 이백만 원을 물어줘야 했다. 그걸 갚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게 된다.
오늘은 매니매니 맨션에서 육십 분 코스에 그 삼십 분 후에는 매니 아파트에서 오십 분 코스, 그러고도 여섯 건이나 더 해야 하다니. 아, 그래도 돈을 갚으려면 어쩔 수 없어. 아, 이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야지.
여러분은 이런 일이 없도록. 자, 여러분은 어디가 뭉쳐있나요? 피곤할 때는 마사지라도 받으면서 매니매니피플 동영상으로 힐링하도록 해. 채널 구독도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